자, 이천이십 학년도 자, 구월 모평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사상가의 입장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요거 중요합니다, 여러분. 자, 의무에 맞는 것이기는 하지만 의무로부터 나온 것이 아닌 행위는 도덕적 가치를 가지지 못한다. 자, 요게 뭔 말이냐면, 자, 제가 누구 남을 도와준다고 해봅시다, 여러분. 남을 도와주는, 남을 도와주는 그 행위 자체만 보면 그것은 의무에 맞는다고 볼 수 있어요. 뭐 예를 들면 우리의 의무의식이 불쌍한 사람을 도와야 돼 라고 명령을 내리는, 내린다고 합시다. 그래서 내가 불쌍한 사람을 도와준다면 그건 의무에 맞는 거기는 해요. 그런데 그게 어떤 그런 의무의식의 명령으로부터 나온 게 아니라, 뭐 예를 들면 아, 저 불쌍한 사람을 도와가지고 내가 어떤 어? 사람들에게 착한 사람으로 보이고 싶다, 이런 동기로 제가 어떤 행위를 했다고 한다면 그건 의무로부터 나온 행위는 아니죠. 다시, 제가 사람들에게 선한 평판을 얻고 싶어서 남을 도와줬다고 합시다. 그 행위 자체는 의무에 맞는 것이긴 하지만 그 행위는 내 마음속에 의무로부터 나온 건 아니죠. 다른 목적이 있어서 나온 거잖아요. 사람들에게 착한 사람이라는 평판을 얻고 싶다라는 다른 목적에서 나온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건 도덕적 가치를 가지지 못한다. 누구의 주장입니까? 칸트의 얘기입니다. 그래서 오로지 선의지에서만 비롯되어야 도덕적 가치를 가진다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제 말 이해되시죠? 어떤 다른 목적이 있어서 행위를 하는 것, 그것은 도덕적 행위라고 볼 수 없고 오로지 선의지, 의무의식에 따라서 하는 것이 어, 도덕적 가치를 지닌 행위입니다. 칸트의 입장입니다. 자, 그래서 어, 많은 기쁨을 느끼면서 자, 사례를 볼게요. 봉사활동에 참여해 왔는데 슬픈 일이 있어가지고 참여할지 말지를 고민하고 있다. 일 번 공동체 전통과 덕목에 부합하도록. 어? 이거는 덕윤리입니다. 공동체를 중시하는 덕윤리. 이 번 자연적 경향성에서 비롯된 준칙. 자, 준칙은 개인의 규, 개인이 따르는 개인의 개인적 규칙을 준칙이라고 하는데 자연적 경향성에서 비롯된 준칙은 도덕 원칙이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칸트는 자연적 경향성에서 따르다, 자연적 경향성을 따르라고 얘기하지 않죠. 삼 번 선한 목적을 위해 조건적 명령에 따라 행해야 됩니다. 조건적 명령이 아니죠. 칸트가 얘기하는 건 뭐예요? 정언 명령, 무조건적 명령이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틀렸고요. 사 번 사회적으로 칭찬과 인정을 받을 수 있도록 행해야 됩니다. 자, 사회적으로 칭찬과 인정 자체가 목적이 되면 안 되겠죠. 선의지와 의무의식에 따라야 되는데. 그래서 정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 자신의 감정이 아니라 보편적 도덕법칙, 뭐 남을 도와야 된다라는 보편적 도덕법칙, 무조건적 원칙에 따라서 행해야 된다. 정답은 오 번. 역시 답 고르기는 어렵진 않았는데 친구들이 꽤 많이 틀렸어요. 이 번 고른 경우들도 좀 있었습니다. 보면 이제 자연적 경향성 이런 말에 대해서 애들이 좀, 친구들이 좀 이해를 잘 못했어가지고 틀리는 경우들이 있었는데 동정심 같은 경우가 대표적인 자연적 경향성이에요. 근데 그것에 따라서 행위하는 건 칸트는 윤리적이지 않다고 이야기했습니다.